안녕하세요. 마두도서관 어린이 북튜버 나규민입니다. 오늘은 도깨비폰을 개통하시겠습니까? 라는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지우는 기가 강해 도깨비 눈에 띄어 도깨비에게 잡혔습니다. 그래서 도깨비로부터 탈출하기 위해 신중하게 도깨비들을 깨어내기 위한 앱을 만듭니다. 제가 인상 깊었던 장면 두 가지는 첫째, 지우가 도깨비폰을 개통한 장면입니다. 도서관에서 지우가 우연히 도깨비폰을 접하게 되었고 범죄라는 것을 알면서도 열어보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도깨비폰을 개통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수진이가 지우의 도깨비폰에 대한 비밀을 알게 되어 도깨비 집으로 간 장면입니다. 도깨비 집을 가고 있던 수진이와 지우는 지우의 기가 빨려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결국 지우는 탈진하게 되고 저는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스토리가 재밌고 뒷이야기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하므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지우가 도깨비폰을 개통한 후 지우의 삶이 바뀝니다. 지우는 도깨비를 만나는데 뒷이야기가 궁금하면 마두도서관으로.